안녕하세요. 호박골 농원입니다. 오늘은 날은 더워지고 그런데 에어컨, 제 차량이 윈스톰인데요. 윈스톰 차량 에어컨 필터가 이렇게 지저분합니다. 그래서 콤프레셔를 가동해서 이걸 청소할 계획입니다. 먼지가 엄청납니다. 이번에는 칫솔로 한번 문질러 봅니다. 필터를 신청했는데 도착을 안 해서 일단 청소를 해서 부착을 해야겠죠. 칫솔질을 했더니 구석구석에 먼지가 많이 나왔습니다. 처음과 비교해서 많이 푸른 빛깔을 띄었죠. 그럼 다시 에어컨을 가동시켜서 먼지를 최종적으로 날리고 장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청소 끝입니다. 이번에는 다시 처음 시작할 때 동영상을 찍지를 못해서 조립하는 순서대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요거 빨간색 뭐 상표가 보이시죠? 요거를 보이게끔 해서 쏙 넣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쏙 들어갔죠? 그 다음에 이것이 이제 덮개인데요. 덮개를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좌측을 고정시키고요. 좌측을 고정시키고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볼트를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빼놓은 볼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게 무슨 이름이 뭐죠? 함을 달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달기 전에 이 전선을 끼우도록 하겠습니다. 삽입됐죠? 또 하나의 전선을 연결하겠습니다. 장착했습니다. 문짝의 볼트를 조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나사를 조입니다. 또 세 번째 나사를 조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밑에 고정시키는 나사를 체결토록 하겠습니다. 나사 숫자는 3개입니다. 두 번째 나사를 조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입니다. 완료가 됐습니다. 필터를 청소해서 완료를 했습니다. 그러면 에어컨을 가동해서 바람이 잘 나오는지 시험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 차량 시동을 걸어서 이 바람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아주 시원합니다. 이제 아주 그 청소만 해도 이렇게 시원하게 바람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걸 청소하기 전에는 이 바람 세기가 이거에 한 3분의 1도 안 됐더랬는데 지금은 3배, 4배 정도 바람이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호박골 농원의 친환경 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